오늘은 위블로에서 가장 인기 있는 커플 시계 네 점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물시계의 경우 같은 컬렉션 안에서 크기가 다른 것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은데, 요즘 개성 강한 엠지세대 커플들은 브랜드만 통일하고 그 안에서 각자 취향에 맞게 시계를 고르는 편인데, 안녕하세요. 시계채널의 이은경입니다. 시튜버가 시계 채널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예물시계를 소개하는 영상을 업로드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영상은 지금까지도 많은 분들이 보실 정도로 예물시계에 관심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때 미처 소개하지 못했지만 지금까지도 백화점 부티크에서 예물시계로 인기가 높은 브랜드가 있습니다. 시계 채널에서도 자주 신제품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지만 커플템으로는 소개해드린 적이 없는 브랜드, 바로 위블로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위블로에서 가장 인기 있는 커플 시계 네 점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커플워치는 클래식 퓨전 크로노그래프 킹골드 그린과 클래식 퓨전 킹골드 그린 다이아몬드입니다. 예물시계의 경우 같은 컬렉션 안에서 크기가 다른 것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은데, 남성은 스포티한 크로노그래프 있는 모델을, 여성은 베젤에 다이아몬드가 있지만 사이즈가 작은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먼저 남성용인 클래식 퓨전 크로노그래프 킹골드 그린을 살펴보면은 직경은 사십이 밀리미터로 위블로만의 킹골드 소재로 제작을 했습니다. 빅뱅과 다르게 클래식 퓨전 모델은 뭔가 더 정제된 느낌이 있는데요. 킹골드 소재의 케이스와 베젤에는 수직으로 brushing 처리를 했고, 케이스 측면에 있는 크로노그래프 pusher는 폴리싱 처리를 했습니다. 그린 컬러의 다이얼은 sunray finishing을 했는데, 그린 컬러가 킹골드 특유의 레드 골드 톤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 시계의 매력 중 하나는 부엉이처럼 자리 잡은 두 개의 크로노그래프 서브 카운터인데요. 세 시 방향은 small seconds, 아홉 시 방향은 삼십 분 크로노그래프 분 카운터입니다. 그리고 여섯 시 방향에는 날짜창이 자리에 있습니다. 핸즈와 인덱스 그리고 크로노그래프의 창 가장자리까지도 모두 킹골드 소재로 처리를 했기 때문에 시계가 전체적으로 더욱 정제돼 보이면서도 크로노그래프 시계지만 너무 스포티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 시계는 self-winding 크로노그래프 movement로 구동되는데 power reserve는 사십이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여성 모델을 살펴볼 텐데요. 여성 시계는 뭐니뭐니 해도 다이아몬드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요즘 여성분들은 또 너무 작은 시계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으니까 이 시계처럼 직경 삼십팔 밀리미터 버전도 추천드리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클래식 퓨전 크로노그래프의 쓰리 핸즈 버전이지만 직경이 사 밀리미터 작아서 남자가 차기에도 무난한 사이즈라서 둘이서 번갈아 가면서 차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계 역시 킹골드 소재로 케이스와 베젤을 모두 제작을 했는데 베젤 위에는 총 삼십팔 개의 다이아몬드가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얼과 스트랩은 남성용으로 추천한 클래식 퓨전 크로노그래프 킹골드 그린과 동일하게 그린 컬러입니다. 스트랩은 블랙 러버 위에 그린 alligator 소재를 덧댄 스타일로 착용감과 고급스러운 외관을 모두 만족시키는 위블로만의 특화된 스트랩이라서 더욱 마음에 듭니다. 두 시계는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크리스마스 그린 컬러 같아서 예쁠 것 같고 여름에는 초록초록한 느낌 때문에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시계의 가격은 클래식 퓨전 크로노그래프 킹골드 그린은 사천만 원대, 클래식 퓨전 킹골드 그린 다이아몬드는 삼천만 원대입니다. 요즘 개성 강한 엠지세대 커플들은 디자인은 같은데 사이즈만 달라서 누가 봐도 커플 시계인 그런 것보다는 브랜드만 통일하고 그 안에서 각자 취향에 맞게 시계를 고르는 편인데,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시계가 바로 거기에 딱 맞는 시계입니다. 우선 남성용으로는 스퀘어뱅 유니코 킹골드 다이아몬드입니다. 위블로는 스퀘어뱅 유니코를 지난해 새롭게 론칭한 후에 다양한 소재와 버전으로 선보이고 있는데, 시계 채널의 영상을 보고 이 시계를 실제로 구매하신 구독자분들이 여러 분 계실 정도로 인기도 매우 좋은 그런 시계입니다. 이번에 제가 추천드리는 시계는 아무래도 예물 시계이다 보니까 킹골드 소재에 베젤에만 다이아몬드가 사십사 개 세팅된 버전입니다. 요즘에는 남성분들도 베젤이나 다이얼에 다이아몬드가 세팅된 시계를 착용하는 걸 종종 볼 수 있는데, 이런 게 진정한 genderless인 것 같습니다. 가로 세로 사십이 밀리미터의 스퀘어 쉐입의 케이스는 킹골드로 제작을 했으며 베젤에는 다이아몬드를 세팅을 했는데요. 만약 조금 더 화려한 스타일을 원한다면 케이스 전체에 다이아몬드를 세팅한 버전도 있습니다. 스퀘어뱅 유니코에는 칠십이 시간 power reserve에 유니코 manufacture movement인 에이치유비 일이팔공이 탑재되어 있으며 방수 성능은 백 미터입니다. 마치 스위스 초콜릿을 연상시키는 패턴이 있는 블랙 러버 스트랩은 one click 시스템이 있어서 손쉽게 스트랩을 교체할 수 있는데요. 앞서 보여드린 클래식 퓨전 컬렉션처럼 블랙 러버 위에 alligator 가죽을 덧댄 스트랩으로도 별도 구매해서 매치할 수 있습니다. 킹골드 버전은 아니지만 스퀘어뱅 유니코 컬렉션에 대한 더 자세한 리뷰는 일 년 전에 진행한 리뷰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퀘어뱅 유니코 킹골드 다이아몬드 모델과 어울리는 커플 워치는 스피릿 오브 빅뱅 킹골드 다이아몬드입니다. 저는 솔직히 스피릿 오브 빅뱅 킹골드에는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서 앞서 소개한 클래식 퓨전처럼 크로노그래프와 non chrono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지만 그건 엑스세대인 저의 너무 뻔한 매치였던 것 같습니다. 엠지픽은 역시 스퀘어뱅 유니코와 스피릿 오브 빅뱅 킹골드 삼십이 밀리미터인데요. downsizing된 삼십이 밀리미터 버전 역시 제가 얼마 전에 리뷰를 진행하면서 이미 스피릿 오브 빅뱅을 갖고 있는 남성분이 아내 또는 곧 아내가 될 여자친구에게 선물해주면 정말 좋을 것 같다고 말했었는데, 가장 최근 신제품인 이 시계는 위블로를 좋아하는 여성분들에게 정말 최적의 시계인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삼십이 밀리미터지만 그렇게 작은 느낌은 별로 없고 베젤에 사십사 개의 다이아몬드가 세팅되어 있어서 화려하면서도 고급스러워 보이는데요. 특히 케이스의 양 끝에 있는 사다리꼴 부분을 누르면 편리하게 스트랩을 교체할 수 있어서 기존의 블랙 러버 스트랩을 매치해도 되지만 스트랩을 별도로 구입해서 다른 컬러의 스트랩을 쉽게 매치할 수 있습니다. 스피릿 오브 빅뱅 킹골드 역시 시계 채널에서 자세하게 리뷰를 진행한 적이 있으니까 과거의 시튜버 영상을 한 번 더 봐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계의 가격은 스퀘어뱅 유니코 킹골드 다이아몬드는 칠천만 원대, 스피릿 오브 빅뱅 킹골드 다이아몬드는 사천만 원대입니다. 시계 하나를 집중해서 리뷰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예물시계 추천처럼 티피오에 맞게 추천해드리는 것도 좋은 것 같아서 색다르게 시도를 해봤는데요. 앞으로 다른 주제 영상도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